경제활동은 환경 문제를 수반합니다. 현대 사회의 눈부신 경제 발전과 인구 증가는 막대한 환경 문제를 초래했고 급기야는 인간의 생명과 안전, 복지를 크게 위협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더구나 환경 문제는 인간이 자의적으로 정해둔 경계를 초월하는 특성을 가지며 비가역적이고 장기적 효과를 지닙니다. 개별 국가의 노력만으로는 이러한 난제를 해결하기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국제사회는 전지구적으로 환경 문제에 대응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국제환경협약은 이와 같이 국제적 공동 노력을 통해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국가 간 약속이자 규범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국가 간 협력 여부는 철저히 각국의 이해 관계에 의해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환경 선진국은 전지구적 기후변화 패러다임이 개도국의 경제 성장을 돕는 방향으로 설정되어 있다고 주장하는 반면 개도국은 선진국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맞섭니다. 국제 정치경제에서 개도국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어 이러한 의견 대립은 국제 환경협력의 미래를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기든스의 지적과 같이 국제협약은 형식적 합의에 대한 강제수단을 결여하고 있습니다. 즉, 협약의 효과성이 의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국제환경협약은 참여 국가의 관련 정책 수립에 큰 영향을 미치며 시민들의 환경적 행동 양식을 규정하는 막대한 효력을 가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엇갈린 평가를 받는 국제환경 레짐을 거시적 시각에서 분석하고자 평소 이 분야에 관심을 가진 다양한 전공의 학자들이 의기투합했습니다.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2011년 9월부터 국제환경협약의 본질과 거시적 기본틀을 파악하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이 책은 10년의 장기 과제 중 초기 2년에 걸친 정리 작업의 결실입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속해 있는 국제환경협약은 총 56개인데 그중 각 분야에서 가장 대표적인 협약들을 선정했습니다. 이 책에서 모든 환경협약을 다루지 못한 한계는 있으나 국제환경협약에 대한 체계적 정리가 부족한 국내 상황을 고려할 때 나름대로의 의의를 지닙니다. 이 책이 국제환경 분야 연구와 교육에 조금이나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제1장에서는 국제환경협약의 특징을 진단합니다. 국제환경협약의 추세를 분석하여 2000년대부터는 다자협약이 양자협약보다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분절적 구조를 지닌 협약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국제환경 거버넌스 개선책을 소개했습니다. 제2장 오존층 보존협약은 비엔나 협약과 몬트리올 의정서를 포함합니다. 오존층 보호 레짐은 유엔 가입국 모두가 가입한 최초의 협약으로 평가되지만 오히려 기후변화 문제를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음을 보여줍니다. 제3장은 기후변화협약과 교토의정서를 다루고 있습니다. 기후변화협약은 1992년 리우 회의에서 채택된 이후 일반인에게 가장 널리 알려진 협약입니다. 온실가스 감축분 설정을 위한 교토의정서는 국가 간 첨예한 이해 관계 대립과 갈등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제4장은 가장 오래된 국제협력 분야인 해양보호협약에 관한 것으로 런던 협약과 런던 의정서를 포함합니다. 이 장에서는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활발하게 논의되는 탄소 지중 저장과 해양 시비, 후쿠시마 원전 사태에 대해 다루었습니다. 제5장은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도 한 유엔 사막화 방지 협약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 협약은 사막화 방지를 통한 식량 생산 증가, 기아와 빈곤의 퇴치와 정치적 불안정 해소 및 환경보호를 포괄하는 지속가능 발전을 궁극적 목표로 추구하고 있습니다. 제6장은 습지 보호를 위한 람사르 협약을 소개합니다. 람사르 협약은 습지라는 단일 형태의 보존을 위한 협약이라는 점에서 독특합니다. 그러나 생태계 전체를 보호하기에는 다소 역부족이며 구체성을 결여하고 있다는 평가가 우세합니다. 제7장에서는 멸종 위기에 처한 야생 동식물의 국제 거래에 관한 보호협약과 생물 다양성 협약을 다룹니다. CITES는 종종 실효성이 지적되는데 협약의 멸종 위기에 해당 종을 지정하는 지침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거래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생물다양성 협약은 기후변화협약, 사막화방지협약과 함께 유엔 3대 협약으로 불립니다. 제8장에서는 크게 핵무기 실험 금지와 핵안전 관련 협약으로 구분해 다루고 있습니다. 핵무기 실험 금지 관련 조약으로는 흔히 부분적 핵실험 금지 조약으로 불리는 대기권, 외기권 및 수중에서 핵무기 실험을 금지하는 조약으로 지하 핵실험을 포함한 모든 종류의 핵실험 금지 조약인 CTBT와 구별됩니다. 제9장의 주제인 유해 폐기물에 관한 국제협력은 바젤 협약으로 대표됩니다. 환경 분야에서는 하나의 중대한 사건이 협약으로까지 발전하는 촉매가 되기도 하는데 세베소 사건은 국가 간 폐기물 이동에 제동을 거는 촉발 기제가 되었고 결국 바젤 협약으로 발전했습니다. 제10장은 유해 화학물질에 관한 내용으로 로테르담 협약과 스톡홀름 협약을 포함합니다. 로테르담 협약과 스톡홀름 협약은 모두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중시하고 사전주의적 접근 방식을 택한 모델 협약으로 평가됩니다. 이제 연세대학교 나태준 교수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제가 2011년에 SSK 사업단으로 소규모 사업단으로 이제 처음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 팀에서 이제 국제환경협약이라는 그 주제로 처음 시동을 걸었는데요. 결국에는 이 선생님들이 각각의 분야를 맡아서 그 분야를 연구한 그 결실이 국제환경협약의 이해라는 책으로 이어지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에도 이 국제환경협약에 대한 책이 굉장히 드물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자료를 모으는데도 꽤 애를 먹었었거든요. 근데 그런 책이 뭐 조그맣게라도 나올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책에는 우리나라가 당시에 56개의 국제환경협약에 가입이 되어 있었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분야를 선정을 해서 대표적인 협약들과 의정서들을 정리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뭐 생물 다양성 분야라든가 또 오존 분야, 또 기후변화 분야, 또 유해 폐기물이라든가 또 습지보호라든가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것들 중에 일반 사람들이 또 흥미를 가질 만한 그러한 내용으로 좀 간추린 그러한 작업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국제환경협약이라고 하는 내용이 굉장히 방대합니다. 그리고 각 챕터 하나하나가 각 환경정책 분야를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환경정책과 관련이 되어 있는 모든 연구들과도 연관이 되어 있고요. 또 정책의 일반적인 어떤 과정, 그러니까 행정학에서 이야기를 하는 어떤 정책 집행 분야하고도 꽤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야는 환경정책 분야이지만 실제로 그것이 국내에서 어떻게 이행되는가에 대해서는 일반 행정학, 정책학하고도 꽤 연계성이 깊거든요. 그래서 딱히 어떤 분야라고 하기 어려울 만큼 굉장히 광범위하고 방대한 작업이기도 하죠. 사실은 굉장히 전문적인 내용이지만 우리하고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이 바로 환경 분야입니다. 단지 국제환경협약이라는 그 세세한 내용까지 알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일반적인 독자보다는 약간 학부생 또는 대학원 수준, 또 이 분야에 관심 있는 전문가나 시민단체, 또 정부 관료 등은 이 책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새롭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속작은 없고요. 구상을 하고 있는 거는 각각의 이제 정책 분야가 국내에서 어떻게 이행되는가 하는 것에 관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후변화 협약이라면은 그러면 기후변화, 온실가스를 감축시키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는 도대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 거지? 그 노력은 어떤 정책으로 해서 나오는 걸까? 그 효과는 잘 나타나고 있는가? 뭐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책으로 정리를 하는 것보다는 논문이 보다 더 적절한 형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논문들은 이 책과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분야의 많은 논문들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국제환경은 무역을 빼고는 이야기하기가 어렵거든요. 이 자유무역과의 관계가, 환경과의 관계가 이 상충되는 경우도 있고 또 오히려 부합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서울대학교 구민교 교수님이 쓰신 국제무역의 정치경제와 법이라는 책이 있어요. 구민교 교수님, 우리 저와 같이 공저자 중에 한 분이시기도 한데 무역과 환경의 관계에 대해서도 꽤 잘 정리를 해놓으신 그런 책입니다. 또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무역에 대한 것만 보더라도 너무 흥미로워요. 그래서 같이 곁들여서 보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